크리스마스 연휴가 끝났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 관광명소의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이곳은 강릉 안목해변입니다. 정부의 방역 지침에도 불구하고 연휴를 맞아서 이곳으로 찾아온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현재 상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출입 통제선이 설치된 해변, 통제선 주변으로 바다를 보려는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답답하죠. 안에 들어가서 아이들하고 해변을 좀 걸어보려고 왔는데 못 들어가게 하니까.
네.
그래도 멀리 떨어져서라도 지켜볼 수는 있으니까 좀 어떡하겠어요. 답답해도 조금 참고.
대부분 통제에 따라 멀리서 바다를 바라보는 모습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출입 통제선을 넘어 폐쇄된 해변 안으로 들어가는 일부 시민들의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직접 가서 둘러보니 그 수가 적지 않았는데요.
아까 여기
안쪽에 들어가 계셨잖아요. 모르셨어요? 혹시? 몰랐어요. 사람들 들어가 있어요. 사진 한 장. 죄송해요. 가까이 왔으니까. 그러니까 멀리서 왔어요.
안일한 태도를 보이는 시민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통제 요원이 있는 곳은 상황이 좀 다를까요?
오늘 관광객 많이 왔어요?
오늘 하여튼 뭐 사람들 하여튼 뭐 이 정도 왔습니다.
아, 진짜요?
예. 지금 기성 시국이니까 뭐 서로 조심도 해야 되고 사람 3, 4, 5 모임 절대 안 된다는 그 규칙만큼 우리가 지켜주면.
하지만 해변 곳곳에선 방역수칙을 어긴 시민들의 여행이 계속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와 일부 지자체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위반 사례를 신고하는 코파라치 제도를 도입했는데요. 안전신문고 앱을 통해 방역수칙 위반자를 신고하는 겁니다. 이를 두고 지나친 조치라는 논란도 있고 오죽하면 이렇게까지 하겠냐는 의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서울의 한 시내버스 기사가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대중교통 방역에도 비상이 걸린 건데요.
확진돼 있으면 무섭지요.
저는 여기서 자주 타는데 우리 애들이 내가 여기서 이걸 탄다는 거 알으니까 엄마 조심하라고 이제 그런 얘기 하죠.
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승객들은 불안할 따름입니다. 해당 노선 버스의 공영 차고지를 찾아가 봤습니다.
전수조 다 해가지고 지금 한 번만 지금 무증상 해가지고 지금 격리 조치돼 있고.
동료 기사들도 불안하긴 마찬가지인데요.
지금 여기
나왔잖아요. 확진자 겁이 나요.
갔다 오고 계속 방역 걸리는데. 그래서 우리는 칸막이가 있으니까 그나마 그걸로라도 위안을 삼죠.
보호 격벽과 손소독제를 비치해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다른 우려도 있다고 합니다.
불특정 다수 분들이 많이 타시니까 불안하죠, 뭐 서로. 한참 있다 마스크 내리는 거예요, 또. 한참 하니까 또 내려.
실제로 마스크 착용을 거부하며 버스 기사를 향해 폭행을 휘두른 사건들도 많았는데요.
서로 조심하지 않으면은 누구나 걸릴 수 있다는 거는 그거는 뭐 기정사실이잖아요.
이제 서로 마스크만 끼고 있으면은 지금은 크게 뭐 문제되지 않는 거라고도 또 이제 방역 당국에서 판단을 해주시더라고요.
정부는 1월 3일까지 방역 강화 특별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연말연시 모두의 주의와 협조가 절실한 때입니다.